안녕하십니까. 한국경제TV 강주혁입니다. 자, 오늘 시장 정리 한번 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좀 조정이었네요. 일단 미국은 나쁘지 않았는데, 그쵸. 나스닥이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은 일단 있었고, 조정 받는다라고 했던 부분에서 일단 조정은 받았어요. 그쵸. 우리가 시장 조정에 있어서 이전에 지금, 어, 나스닥 시장의 흐름 자체는 반등 포인트가 저점이 일단은 만 사천삼십삼 포인트다 이렇게 얘기는 일단 해드렸습니다. 만 사천삼십삼 포인트, 만 사천삼십삼 포인트가 일단 저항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어, 아직까지 그 부분은 깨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미국이 한 영 점 팔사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지만 아직까지는 무너지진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 조정을 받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래가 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중요 포인트 자체를 일단 만 사천오십팔, 뭐 만 사천삼십삼 포인트 보셔도 관계는 없을 것 같고, 어, 지금 부분이 만약에 이탈되는 모습이 보이면 나스닥이 박스로 갈 개연성 자체를 우리가 배제하기는 사실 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준선 자체는 여전히 만 사천삼십삼 포인트로 일단 보시고, 무너지면 박스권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 미국 시장이 박스권으로 이렇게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 기억을 하시면서 일단은 시장 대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장이 박스로 움직이면은 사실은 종목을 공격적으로 하기보다는 그때는 내공, 투자력 자체를 조금 더 키워보는 것도 나쁘진 않으니까 기억은 해두시면 되겠고요. 오늘 우리 시장도 미국 시장의 조정에 이어서 같이 좀 조정을 받아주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코스피 시장은 오늘 영 점 팔이 퍼센트 정도 일단 조정을 받았는데, 지금 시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계속 좀 해드리고 있어요. 한 이 주 정도 여기 저항선에서 크게 밀리지 않고 반등을 계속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어, 일단 이전에 <clears throat> 이 부분 돌파가 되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였기 때문에 저점 수준 여기라고 일단 언급을 해드렸죠. 지지 라인 자체는 이천사백팔십구 포인트, 이천사백팔십구 포인트 정도가 일단 저, 지지력을 확인해야 되는 그러한 자리가 되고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 근처에서까지 오늘 밀려서 일단 끝이 났습니다. 코스피 시장은 오늘 조정받았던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는 시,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는 조금 민감하게 움직여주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은데요. 먼저 이제 코스피 시장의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 한번 체크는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일단은 같이 한번 체크를 하다 보면 우리 그 외국인들 흐름을 보면 코스피 시장 그래도 매수를 좀 해주는 그런 모습으로 일단 마무리가 좀 되었습니다. 그래서 위쪽 방향으로 일단은 외국인들은 보고 있다. 코스닥도 일단 위쪽 방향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선물은 아래쪽 방향으로 보고 있는 걸로 보이고, 콜옵션하고 풋옵션을 보면 콜옵션을 일단 매도를 했어요. 매도했는 그래프는 이렇게 되고요. 풋옵션 매도했던 그래프도 일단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콜이든 풋이든 간에 좀 갇힐 가능성이 높다라고 외국인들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주식 선물은 일단 매수 쪽으로 일단 베팅을 해 있는 그러한 상태고, 달러 선물은 달러 강세 쪽으로 일단 베팅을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포지션을 일단 합쳐서 생각을 해보면 내일도 시장의 변동성 굉장히 커지기보다는 약간은 강보합 정도 일단은 움직임을 좀 기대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시장에서 외국인 수급이 그래도 조금 더 버팀을, 어, 버팀목 역할을 해주면 시장의 방향성 자체가 좀 그래도 위쪽으로 방향 잡지 않을까 이렇게도 기대는 해볼 수 있을 걸로 보이긴 합니다. 환율 한번 보도록 하죠. 최근에 우리가 환율 차트를 그다지 많이 보진 않았는데 환율 차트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 보도록 하는데요. 오늘 원달러 환율이 그 원화가 조금 더 약세 움직임을 좀 보였어요. 어, 이 부분 때문에 시장이 조금 더 불안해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다 지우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율 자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간 자체가 어, 이전에 이제 강세 보이던, 약세 보이던 부분을 일단은 다시금 강세로 전환이 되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이고는 있는데, 하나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한다면 뭐 한번 훅 떨어지고 난 다음에 단기적으로는 저점 높이고 고점을 높이는 그러한 구간으로 가고 있다, 이런 생각도 일단 들고요. 최근에 환율 강세 부분은 이것도 다 지우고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오고 있는 이 부분 있죠. 여기 일단 부딪혀서 다시금 환이 약간은 좀 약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기준선 자체는 일단 천이백팔십사 원 정도로 보이고요. 천이백팔십사 원이 이탈이 되는 모습이 보이면 환 자체는 아래쪽으로 한 번 더 하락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생각이 드니까 참고는 하시기 바랍니다. 환이 강세로 가야 외국인들이 조금 더 매수할 수 있는 여력 자체가 일단 있을 터인데, 어, 제가 보고 있는 부분은 일단은, 음, 위엔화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위엔화 환율 보고 계시는데, 이 위엔, 위엔화 환율은 왜 중요하냐면, 위안, 위안 환율은 왜 중요하냐면, 우리나라가 그래도 중국하고 같이 이제 민감도를 가지면서 주가가 움직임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예전에 계속 약세 움직임을 계속 보였어요. 최근 들어서도 지금 보시고 있는 것이 위엔화 환율의 주봉 차트인데요. 주봉 안에서도 지금 보시면은 계속해서 요 상단 부분에 요 상단 부분에 좀 부딪혀 있는 그런 모습이 계속 나타나고 있죠. 약세가, 야, 위엔화가 칠 점 삼 위안을 넘어서 달러 대비해서 계속 약세로 가려는 움직임이 일단 보였는데, 최근에는 조금 움직임이 좀 의미가 있는 부분은 위엔화가 이제 이전에 보이던 박스권 하단 이탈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강세로 지금 좀 전환이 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민감도가 높은 우리 시장도 일단은 강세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외국인 수급을 조금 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러한 외국인 수급이라든지 하는 부분에도 불구하고 코스, 어, 코스피 시장이 이천사백팔십구 포인트를 이탈하는 모습이 보이면 시장은 조금 애매해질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미국하고 우리 시장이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장이 하루 이틀 삼 일 하락을 할 때 거래가 계속 감소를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내일은 그래도 한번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은 듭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코스닥 시장 보도록 하죠. 코스닥 시장도 오늘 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거의 이 퍼센트 정도 밀렸습니다. 오늘 리딩 방송을 할 때도 뭐 그런 질문들도 있었습니다만은 일 점 팔 퍼센트 밀리거나 했는 게 중요하진 않아요. 중요하진 않고 흐름을 깨느냐 흐름을 깨지 않느냐가 더욱더 중요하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때 이제 흐름을 잡기를 요렇게 우리가 방향을 지금 잡았죠. 그렇죠? 이렇게 방향, 아니, 죄송합니다. 이렇게 일단 방향을 잡았고 저점 수준이 팔백구 포인트. 그래서 시장이 팔백구 포인트 위에서는 널을 뛰든 구슬하든 크게 뭐 의미 자체는 없다. 그렇죠? 의미는 없다. 그 단지 지금은 어, 이렇게 이제 잡고 그 다음에 흐름을 이제 따라가는 거죠. 따라가다 보면 오늘 뭐 밀리면서 거래가 좀 동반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스닥 시장하고 우리 시장이 좀 비슷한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드니까 기억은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해드리면, 어, 제가 이제 삼 개월에 한 번씩 그 특판이라고 얘기하긴 그렇고, 어, 특강 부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한 이 주? 한국경제티비에서 지금 얘기를 하는 것은 한 이 주 내에 아마, 어, 저희 구십구만 원의 특강 플러스 삼 개월, 어, 그 부분에 이제 특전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을 만나 뵐 수 있을 것 같아요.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 자, 어쨌든 간에 지금 거래가 동반되면서 오늘 좀 많이 밀렸는데, 이 거래가 터지면은 사실은 저도 아직은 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분봉에 들어가서 거래가 어디에 터졌는지를 조금 봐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게 흘러내리면서 거래가 터지고 있냐 터지지 않고 있냐라고 하는 부분을 보는 게 중요한데, 어, 지금 보면은 여기 근처에 와서 이제 거래가 한번 동반되는 모습이었죠. 그렇죠? 좀 큰 폭으로 동반되는 모습을 일단 보였습니다. 밀릴 때 거래가 늘었다라는 건 좋은 건 아니에요. 좋은 건 아니고, 코스닥 시장은 지금 팔백구 포인트가 이탈이 되면 어떤 모양이 되냐 하면 추세를 한번 그어 드리도록 하죠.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가 하나가 있고요. 여기 하나가 있고, 여기서부터 빠지는 추세가 하나가 있었죠. 지금 그 추세에 지금 부딪혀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팔백구 포인트가 깨지면 일단은 이전에 반등을 했던 칠백칠십오까지도 밀릴 가능성은 배제하기는 어렵습니다.
깨지기는 흐름이 일단 보이면 그때부터 조금 타이트하게 전략을 잡아갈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그런 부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 눈에 띄는 종목은 사실은 하나밖에 없었는데요. 종목이 일단은 에스케이바이오팜. 오늘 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많이 올랐어요. 오른 모습이 일단 있었고, 오늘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주가가 조금 강세 움직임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은 일단 보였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을 필두로 해서 지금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을 조금 봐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어, 쪽에 논리를 한번 살펴보면 내용은 일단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내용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어, 우리 사실은 이제 그 신년이 되면 항상 이제 제이피모건 Congress 부분이 일단 준비가 되어 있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시장이 조금 더 강세를 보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일단 나오고 있죠. 근데 시장 안에서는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어, 중국의 기술 수출 부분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K바이오가 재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음, 미국이라든지 이유에서 미국이라든지 이유에서 어, 잠깐만요. 미국이라든지 이유에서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어, 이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어, 미국하고 이유에서 중국발 항암 신약들이 어, 지금 승인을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 베이진이라고 하는 회사하고 진스크립트 바이오텍, 상하이 진스 바이오 사이언스 이런 데서 지금 미국의 에프디에이라든지 이유에서 계속해서 승인을 좀 받아주고 있는데, 요거가 승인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 자체는 음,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은 우리나라 이제 바이오 관련된 회사들이 이쪽에 기술 수출이 활발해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 같고요. 레고캠 바이오라든지 앱클론 이런 종목군들이 거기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한미약품도 일단 거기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한미약품도 거기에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도 일단은 보여주고 있고, 에스티팜도 거기 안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어, 이렇게 보면은 그리고, 그리고 일부 증권사에서는 지금 향후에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이 시장의 주도주로 승급, 어, 들어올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들도 일단 있던데, 여러분들이 그 부분에서 한 가지 기억을 하실 게 있어요. 오늘 보면은 가장 핫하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가, 가장 핫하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들 중에 하나가 에스티팜이 아닌가 싶어요. 에스티팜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에스티팜에 대해서는 원래 이 회사는 기술력이 있는 회사다, 이렇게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내년 말부터 시작해서 올리고 뉴, 어, 뉴클레오타이드, 올리고죠. 위탁, 생-, 위탁 개발 생산 분야의 매출이 큰 폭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일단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한번 모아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모으는 걸 원하지는 않습니다. 타이밍이 나오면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고, 어, 그 유스로 부분이라든지 제약바이오에서 에스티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제가 그어드린 추세 있죠? 이 추세선 돌파하면 그때 한번 해보겠다. 예, 그렇게 기억을 해 두시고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레고캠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관심은 가능해 보입니다. 레고캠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시장 안에서 기술 수출이라든지 하는 부분의 기대감, 이런 기대감들 때문에 이미 추세는 일단은 좀 돌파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 일단은 보여주고 있고요. 어, 추세선 잘못 껐네요. 죄송합니다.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선은 요거네요. 이런 추세선은 일단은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 현재로서는 박스 정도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오늘 기사가 떴는데 오늘 저항선에 부딪혔습니다. 묘하게도 한 번씩 보면 기사가 뜰 때 저항이 부딪히는 종목들이 <laughs> 종종 있습니다. 저항이니까 이걸 넘기기 위해서 어, 기자가 기사를 쓴 건지 아니면 쓰다 보니까 우연찮게 그렇게 됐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레고캠 바이오는 지금 이렇게 박스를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박스권 넘어서면 한다든지 박스권 하단으로 밀리면 다시 한번 더 공략 타이밍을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종목들이 모멘텀이 있다. 한미약품도 오늘 그 얘기가 있었는데, 한미, 한미약품도 한미약품도 그 얘기가 일단 있었는데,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 움직임을 보게 되면 주가 움직임을 보게 되면 얘도 지금 갇혀있는 그러한 형국입니다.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고, 지금은 이렇게 박스로 일단은 움직임을 주고 있는 모습인데, 고점 수준이 자꾸 좀, 음, 썩 녹록치는 않죠. 이렇게 지금 작은 박스 안에 조금 갇혀 있고 지금 저항선 근처에 위치를 하고 있는 모습이니까 이것도 차라리, 어, 삼십이만 사천 정도 돌파를 하면 사십만 원까지 보는 그런 식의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참고하시고, 한 가지 이제 제가 이제 관심을 두자라고 하는 게 이제, 어, 아까 레고캠 바이오하고, 어, 에스케이바이오팜, 바이오팜에 좀 관심을 두자라고 말씀해 드렸는데, 에스케이바이오팜 관련된 내용들은 예전에도 한번 언급을 해드리기는 한 것 같아요. 보도록 하죠. 자, 기업 안의 내용들을 보면 최근 들어서 신규로 매수 의견 나오는 종목군, 종목이다 이렇게도 봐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십일월 삼십일 이번 연말에 그 저번 월말에 어, 증권사에서 리포트들도 좀 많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성증권은 계속해서 이 종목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그다음 최근 들어서는 지금 에스케이바이오팜에 대해서 보시면은 어, 신영증권하고 신한투자증권마저도 일단은 신한투, 신한투자증권이 죄송합니다. 일단은 매수 의견으로 신규로 일단 좀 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실적의 변곡점 부분에 위치하고 있다. 흑자 전환이라든지 하는 부분의 기대감이 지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흑자 전환이 좀 빨라질 수 있다. 뭐 그런, 그런 기대감이 일단 있고요. 종목들을 보게 되면 아까 어, 어, 방금 전에 이제 우리가 봤던 레고캠 바이오도 추세가 지금 뭐 돌아서려고 하는 모습, 그런 모습들이 일단 있었죠. 근데 지금 보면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각 자체가 굉장히 완만하게 지금 움직임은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상승의 방향성 자체를 일단 좀 잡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최근 들어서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가 하나가 있었고, 이 부분을 지금 돌려내려고 하는 모습들도 일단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밍은 오늘 일단 뜬 것 같아요. 타이밍은 뜬 것 같으니까 내일부터 시작해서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으면 뭐 좋고요. 전체적인 흐름이 안 깨지는 한은 싸게 사시더라도 일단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도 생각이 드니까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한 같은 경우에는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죠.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에프디에이 승인 제품 엑스코프리를 보유한 신약 개발 회사고요. 미국 직판 체제 구축에 따른 높은 영업 레버리지를 내년부터는 좀 기대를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커버를 일단은 개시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제약바이오 보시는 분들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종목이 이번에 추세를 <clears throat> 전환을 하긴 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전 상승폭 대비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지금 지점까지 밀렸다가 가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전 고점 언저리 한 십만 원 선 언저리까지 한번 노려볼 수는 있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고 타이밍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일단은, 음, 이렇게 정리를 일단 하는데요. 오늘 저녁에, 어, 저희가 제가 이제 대박천국 이후 방송이 있습니다. 한국경제티비에 <clears throat> 대박천국 이 부 내일은 플러스 방송이 있는데, 요 방송 끝나, 그, 그 공, 요 방송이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진행을 하게 되고요. 어, 요거 진행하고 난 다음에, 진행하고 난 다음에 아홉 시 한 사십오 분부터 시작을 해서 포트, 오늘 그 또, 어, 포트폴리오 보내주신 거, 그걸 전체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려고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기억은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문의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저번에 이제, 음, 사월이었나요? 유월, 유월, 유월 달에 저희 이제 그 특강 상품 있었죠? 특강 상품. 어, 특강 플러스, 특강 플러스.
삼 개월 해서 구십구만 원에 판매를 했던 특강 상품이 있었는데, 요게 이번 십이월, 십이월 달에도 한국경제티비가 한국경제티비에서 준비를 좀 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지금 얘기를 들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음, 제가 이번 특강 부분은, 어, 연말이라든지 연초에 종목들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특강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국경제티비에서 한 이 주 정도 후, 늦으면 한 이 주 정도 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니까 그 부분은 나오면 또 한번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 아홉 시 사십오 분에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오늘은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 시장이 변곡점 근처에 왔어요. 어떤 식의 움직임을 보이는지 지금부터는 약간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고 모두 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그리고 아직도 우리 주광파 구독 가족이 아니신 분들은 구독, 구독 가족이 되어주시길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